메모리얼 데이를 앞두고 재향군인회 북동부지회와 육, 해, 공군 전우회 회원들이 27일 오전 UN 본부 앞 광장에서 북한의 천안함 사태에 항의하는 한인 동포들의 대규모 규탄대회를 개최합니다. 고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일 천안함 침몰이 북한의 소행이라는 민군 합동조사단의 발표와 관련해 재향군인회는 천안함 사건을 도발한 북한 김정일 집단을 규탄하고 오는 메모리얼데이 연례 행사 퍼레이드를 개최하겠다며 재향군인회 진재곤 회장을 비롯해 3군 회장단들이 MKTV와 KNN 방송을 방문했습니다. 이들은 합동조사단이 국제사회의 공조하에 철저한 진상조사를 벌였고 천안함 침몰 사건이 북한 김정일 집단에 의해 자행됐음이 밝혀진 만큼 오는 27일 UN 본부 앞에서 이를 규탄하는 시위를 벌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노승걸 해군동지회 대부회장은 이번 천안함 침몰 사건과 관련해 한국을 직접 방문해 천안함 46명의 용사를 추모하고 유족들을 직접 만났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해군 출신의 장병들을 진심으로 기리면서 가슴 한켠에서 차오르는 분노를 멈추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에 직접 한국 그 천안함 장병들 영결식에 평택 2함대 사령부에 가가지고 참여를 하고 유가족 좌석에 같이 참석을 해서 유가족분들의 그 흐느끼는 그 소리를 들으며 진짜 그 여기서 TV로만 볼 때하고는 전혀 다르게 진짜 그 자리에서 끝까지 눈물이 흘러내리는 걸 진짜 참을 수 없었던 그 마음이, 그 비통한 마음을.
한편 3군 회장단은 27일 UN 본부 앞에서 북한 김정일 집단의 맹목적이고 근시안적인 천안함 침몰 사건을 규탄하는 성명서를 낭독하고 가두 행진을 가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명확한 과학적인 정말 첨단 모든 장비를 동원해서 그 북한의 소행이라는 것이 다 밝혀졌는데도 그것을 믿지 못하겠다. 이러는 일부 그러한 그 참 사람들 볼 때 상당히 마음이 아픕니다.
현 정부가 이번에 발표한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동포사회나 모든 분들이 정말 일치 단결해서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북한의 어떤 침투적인 그런 공격 행위에 대해서는 즉각 응징할 수 있는 그런 체제가 우리가 만들어져 나가고 꼭 그렇게 해서 북한이 감히 우리 대한민국을 넘보지 않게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는 31일 메모리얼 데이를 맞이해 재향군인회 북동부지회는 연례 행사였던 퍼레이드를 올해는 보다 큰 규모로 개최해 한인들과 함께 참전 용사들의 숭고한 넋을 기릴 예정입니다.
이 행사는 미 재향군인회 멤버들이 한 40여 년 동안 해온 행사로서 뉴욕 시장을 비롯해서 여러 정치인들이 많이 참석을 하고 또 그 세레모니 끝난 다음에는 또 시가 행진이 있습니다.
천안함 사태로 한층 숙연해진 분위기 속에서 진행될 재향군인회 북동부지회의 이번 규탄 시위 및 메모리얼 데이 퍼레이드 행사를 계기로 한인들의 안보의식이 더욱 높아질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MK뉴스 고성훈입니다.